우리가 이 나무를 저거 할 때 가지치고 잎 짜고 뭐고 해가지고 다 이렇게 나무 겨서 하는 과정이 엄청 길잖아요. 뿌리를 뽑아버리면 그냥 바로 나무가 가지치고 옆에 할 필요가 없잖아. 그 뿌리 뽑는 그 저기가 참선이고 그 중에서 이뭣고예요. 바로. 그래서 일초직입여래지라고 하는 거야. 일초직입여래지. 그거 보고. 과정이 필요 없어. 그러니까 단박에 깨치는 거란 말이야. 깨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상원수가 탐진치 삼독심. 이제 삼독심의 그 삼독심을 아시겠죠? 다 공부하셨지만 이제 아시겠죠? 그거가 모든 우리가 업장 소멸이 아니라 등장시키는 그 요소가 그거예요. 그거가 저 육도인을 앞장서서 가지고 다니는 거라니까. 탐진치 삼독심은 무아가 안 되니까 그게 생기는 거예요. 무아가 안 되니까.
스님, 예, 알아차리면서 제가 하는 거는 아는데요. 저기 걸음할 때, 행선할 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아니, 우리가 행선에 걷는 거는 걷는데 무슨 왼발 오른발이 뭐 그거 신경 쓸 게 어디 있어.
예.
그냥 걸을 때 아니 그러니까 행주좌 어묵동정이라는 게 뭐냐면은 걷든 앉든 쓰든 눕든 그냥 그대로 이 몸이 움직이는 거지 마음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
근데요, 혼자
마음이 움직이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어떤 격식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 걸으면서 숨 쉬고 내쉴 때, 아니 뭐 걸은다고 해서 숨 안 쉬고 숨 쉬는 것도 박자에 맞춰 숨을 쉬나? 그냥 숨 쉬잖아요. 누워도 마찬가지, 앉아도 마찬가지, 전부 다.
근데 집중이 저 잘 안 돼서요.
안 되고 되기가 뭐가 있어. 그냥 그 이 일 할 때 이뭣고는 계속 그렇게 하면서 일을 직관적으로 보라니까. 행선할 때도, 걸을 때도 거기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근데 그러다 보면 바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지엽적인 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걸으면서 그냥 숨 쉬고 내쉴 때 걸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숨 내쉬고 여기에 이 할 때 이에 집중을 해야지. 그 뭐 발 한 발, 두 발, 왼발, 오른발 거기 신경 쓸 거 없어. 숨 내쉬고 하는데 이는 계속 이어질 거 아니냐고. 이는 이뭣고.
예, 이는 이어진데 오른발, 왼발,
아니, 그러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라니까. 무슨 왼발 오른발이야. 왼발 오른발 그거 거기다 집중, 왜 그 왼발인지 뭔지 그 벌써 저거 되는 거지. 집중이 안 되는 거지. 이 할 때 이에 집중해가지고 먹고 하면서 계속 해 나가는데 내가 걸어가면서 이 눈은 또 돌뿌리나 이런 데 어디에 빠지지 말고 제대로 앞으로 걸어가고, 어? 그럼 걸어가면 되는 거지. 무슨 왼발 오른발을 거기다 왜 집어넣어?
그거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그대로 걸어가면서 눈이란 건 그게 필요한 거 아니야? 넘어지지 않게 하면서 그거 걸어가면서 그게 행선이야. 그래서 이 할 때 먹고 없는 직접 보면 앉아서 직관하는 거나 걸어가면서 서는 직관하거나 서서 직관하거나 서서 하는 거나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 걸어가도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왼발 오른발 그거 신경 쓰지 마. 왼발을 때 뭐 하고 오른발 또 쉬고 그러나? 숨 그렇게 쉬죠. <laughs> 습관을 그렇게 들이란 말이에요. 뭐든지 내가 하는 행동이 저거면은 그걸 고집하지 말고 그냥 숨 쉬고 내쉬는데 거기 보는 거예요. 그 이를 보는 거란 말이야. 회광반조. 그래가지고 거기에 다 보면 적이 돼버리고 해서 그냥 거기서 우리가 눈으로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만 보고 걸음걸이 걸음만 걸으면 되는 거지. 그 왼발 오른발을 왜 찾아? 그 어제 엊그제도 뭐에서 와서 전화 왔는데 단전에다가 제가 이거 단전에다가 지금 저 하는데 관하는데 그게 맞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단전에 관하는 게 맞아요, 틀려? 어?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단전에 관하는 거를 저 하시는 스님도 있다니까.
그렇게 가르치는 데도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를 직관하는 거지. 무슨 단전에다 관을 해. 그러니까 그것도 인연이야. 근데 그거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어? 그렇게 하는데 근데 그 상기병 걸린다 뭐 한다는 거는 그것도 뭐 10명에 100명에 1명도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 봐야, 아, 이거 상기병. 근데 그건 또 그렇게 또 이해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게 인연이란 말이야. 인연 따라서 다 하는 거니까. 뭐 단전에다 뭘 직관해. 바로 이 할 때 이를 직관하는 거지. 불교의 우리 근본의 그 저기는 직관이야, 직관. 직관인데 그 직관은 내가 소소영령 지각하는 이 소소영령 공정영지를 바로 직관하는 거야. 공정영지 이 자리. 살아있는 자리. 또 지금 그 틀에 뭐든 막혀서 자꾸 그거 뭐 왼발은 뭐 그거 놓아버려야 돼. 그런 거 저거만 해. 그 뭐 앉아 쓰나 똑같이 행정 어묵동 똑같이 일체치 일체시라고 하잖아. 한 발 뜨고 이뭣고, 두 발 뜨고 이뭣고. 그냥 이어져야, 염념상수 계속 이어져야 된단 말이야. 그 회광만 직관만 하고. 또 뭐 질문하세요. 예.
그러면 저는 탐진치할 때.
이렇게 탐진치, 아까 치 말씀드렸죠. 치는 어리석다는 얘기예요. 어리석어. 어리석다는 건 내가 부처라는 걸 망각, 내가 그러니까 부처라는 걸 망각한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무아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무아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치 어리석으니까. 무아가 되면, 무아하면은 탐낼 것도 없고, 진 화낼 것도 없잖아요. 근데 무아가 안 되니까 내가 부처라는 걸, 내가 본래 부처라는 걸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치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첫째, 내가 있다는 거야. 치가 어려운 거야. 내가 있으니까 탐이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불교의 근본은 오온이 개공이고 무아가 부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4대 오온이 다 공이잖아요. 근데 4대 오온이 공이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나라는 거 없다는 얘기예요. 무아라는 얘기거든. 근데 우리가 지금 무아가 아니고 나로 살려고 있잖아, 이거지. 근데 그 무아가 나로 살고 있는 건 뭐냐면은 치 어리석어서 내가 부처라는 걸 망각하기 때문에 나로 산다 이거지. 그러니까 나로 살기 때문에 오만 탐심이 나오고 치심이 나오고 진심이 나오고 화가 나오고 진심이 나오고 다 그렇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든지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금강경에 아상인상 중생 수세상 범소유상 개시허망이니 다 이렇게 상을 말하는 거 우리도 나도 상이란 말이야. 아상. 아상이니까 아상이 있기 때문에 탐심, 진심, 치심이 나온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는 5대, 4대 5원이 공. 그러니까 무아가 안 돼서 그렇다는 얘기야, 무아. 그러니까 무아, 그래서 연기법이나 오온이나 이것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우리가 이런 저거를 우리가 공부해서 아, 이거 깨치는 거야. 이거 깨쳐야 아, 이거 내가 나라는 거 없는데 내가 이거 지금 탐심하는 것도 이것도 괜히 헛방이구나. 그쵸? 내가 없는데 내가 있어야지 내 거가 돼야 되는 건데 이거는 잠깐 내 욕심으로 해서 잠깐 뭐 10년이 됐든 20년이 됐든 내가 이거 잠깐 내가 내 손에 머물러 있다가 어차피 내가 손을 놓으면 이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도리, 그걸 깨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를. 무상하다는 거. 그게 재행이 무상이야. 그러니까 재본 무아, 무아를 깨쳐야 재행이 무상이라는 걸 바로 깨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상한 거 있으면은 무상한 거 무상한데 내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아까 욕망이 빈손이 돼야 진짜 무소유가 된다 했잖아요. 그 욕망이 어디서 나와? 탐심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탐심은 뭐 때문에 나와? 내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지. 그러니까 무아가 안 되니까 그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다 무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가 하는 거는 머리 쓰고 머리 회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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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전부 다 내가 있기 때문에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돌리는 것이 이것도 무상하다. 이거는 아무리 돌려 머리 쓰고 저거 해봐야 이거는 진짜 바보짓 하는 거란 얘기예요. 허사비짓 한단 말이에요. 허사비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허사비 아니야. 우리가 허사비란 말이에요. 허사비가 내가 있기 때문에 무아가 안 되기 때문에 허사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제7말라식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치심이란 건 뭐냐면은, 그게 그 오온, 이거 많이, 그 치심을 한번 설명하려면은 12경에서 5온까지 해가지고 또 그에서 그 식에서 저 심의식 이런 거 해가지고 그 다 설명해서 해야 그게 되는데, 일단은 시간 적으니까 우리 공부 전에 했으니까 그렇게 그 치심이야. 그러니까 오온이 안 돼, 오온이 개공을 모르니까 치심이 되는 거고, 오온이 개공을 모르니까 무아가 안 되니까 그게 또 내가 있으니까 모든 이 우주 법계 이 저기가 혼돈이 거기서부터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혼돈. 나 때문에 혼돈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없으면 혼돈이 왜 일어나? 그죠? 근데 내가 있어 없어? 없는데 혼돈이 일어나니까 그게 무상하다고 하는 거야. 헛발질을 계속 하는 거란 말이야. 헛발질. <laughs> 평생 헛발질 두고 살다 가는 게 중생이야. 그 우리가 부처님 그 저기에서 가장 크게 생각하던, 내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사 정내 경진겁, 그 부처님 경을 머리에 입고 진겁 엄청난 수를 이렇게 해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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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상자 변삼천이라 내 몸을 조각조각 내가지고 삼천대천세계 일체 의자 다 중생들이 앉게끔 의자를 만들어서 한 그 공덕보다도, 약불 전법 도등생이라, 만약에 우리가 전법은 우리 부처님 제자가 없다면은 필경문 보원자라 부처님 문에 절대 갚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금강경에도 초일본부 이양하사 등신부시, 중일본부 이양하사 등신부시, 후일본부 이양하사 등신부시 해서 그 항하사 같은 많은 모래알 같은 수 같은 그 목숨을 바쳐서 부처님의 공양한 공덕보다도, 공양을 공덕보다도 위탄스러운 공덕이 너무나 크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부처님 법 전법은 거가 그렇게 참 제일 1번이 수승이고, 그래서 이제 이게 7까지 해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많은 여러분들의 그 불자님들의 그 참 앉아주시는 그 힘을, 그게 원력이 돼가지고 힘이 돼서 이제 그런 자꾸 자꾸 해서 이제 저 그 또 교과서식으로 교본식으로 책도 하나 저거 해서 이제 그걸 가지고 계속 뭐 저 할 때까지 이제 이뭣고 전법을 하고, 이제 계속 이렇게 법회를 또 해가면서 그 책을 배포하고, 그 다음에 저 많은 이뭣고 불자들이 운집해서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선방불사 하는 것도 뭔가 지어놓고 해야지만 이제 그런 도량이 이제 선하는 도량이 전국적으로 신도들이 다 모여서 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뜻 있는 불자들이 참여해서 불사도 이루어질 수 있고, 이제 그런 어떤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있어서 이제 그렇게 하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여기 7까지 이제까지 하신 우리 불자님들한테 감사드리는 거고, 그 공덕을 또 회향해야 되는 거고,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불법 전법은 같이 밖에 좋은 게 없으니까. 그래서 주위 사람들한테도, 그래서도 지금 요새 유튜브다 뭐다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이렇게 보게끔 해서 저 하는 그런 저기도 감사하고, 그 다 여러분, 우리 불자님들이 다 그 베이스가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아까 전법을 하신 그 공덕이 그만큼 크다 이거죠. 예. 참여해서 공부하신 것도 하신 거지만 그런 어떤 그런 토대를 만들어주고 기초를 만들어주신 그게 공덕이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하는 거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벌써 우리 큰 스님한테 이뭣고 법 받은 지가 1995년도니까 그 벌써 한 30년 돼가잖아요. 이 전법 안에서 이렇게 체계 세우는 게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거 무슨 이뭣고가 뭐 교과서 같이 무슨 무슨 뭐 예를 들어 12연기법, 예를 들어서 오온법, 오온 뭐 이런 거는 다 나와 있는 거 많이 책도 교수도 쓴 거 있지만 이뭣고에 대해서는 지금 책에 정립시킨 게 하나도 없거든. 그죠? 큰 스님들이 법문에서 사국에서 이런 뭐 범수상 계시면 이거나 해서 주장 다 때리고 내려가셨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참 사성제 12연기 오온 개공 이 아까 물어봤잖아요. 다 이런 거를 체계적으로 살아신 이 책으로 나온 스님이 없었어요, 이제까지. 간화선에 대해서는 책 쓴 게 이제 무비 스님이 크게 있지만 그거는 뭐 전반적인 간화선에 대한 그 공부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저 책도 이뭣고 공부도 책도 더 했지만 나름대로 했지만 이번에는 좀 더 빨리 가까이 알아듣게끔, 저게끔 거기에 이제 그 선에 대한 그 모든 그 구체적인 거를 이제 거기서 직접 한번 보셔도 여러분 스스로 깨칠 수 있게끔 이제 그것도 좀 많이 좀 했고 해서 내용은 같은 것도 있지만 좀 다르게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저기가 그 단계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그냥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그게 벌써 한 20년 걸리는 거예요. 그게 뭐든지 그래요. 그러니까 대나무를 한번 옮기 심을 때 대나무 저 죽순이 5년간 절대 안 자라나. 예, 그만큼 때가 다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또 코로나도 또 저도 그러니까 법회도 하게 되고. 2년 걸렸잖아요, 코로나가. 여기서도 그 어려운 속에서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다 해서 감사드리고. 뭐 질문 없으세요? 12시 다 됐네. <laughs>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여기서 이제 7기는 종강하는 거 다음 시간에 예, 그렇게 하시고. 자, 감사합니다.